안녕하세요. 10월 29일 수요일 장중이고요. 11시인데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카카오, 제가 이거를 이제 3일 전에 이제 분석을 하면서 64,000, 68,000 향후 예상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그 가격이 나왔어요. 그래서 AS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못 봤다고. 아, 못 봤다. 그러면 안 되지, 형님들.
때는 이 차트가 이 부분에서는 전체적으로 이제 힘은 있어요. 그래가지고 현재 포지션 또는 조금 더 밀리더라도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서 향후 64,000 그리고 한번 거기서 바로 가든지 조금 멈칫해서 가든지 68,000원이 나와야 되지 않겠냐, 그런 분석인데요.
이렇게 59,000원대 분석을 했었죠. 그런데 어제 오늘 이틀에 걸쳐서 64,000, 68,000, 지금 69,000 직전이죠. 그 가격이 나왔어요. 연속으로. 그래서 지금부터 또 중요한데요. 이게 지금 차트가 이렇게 되면은 여기 그 72,000원을 넘어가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거기 72,000원 살짝 밑에 가격대에 이제 많이 물려 있어요. 매물대가. 그래서 이제 던지거든요. 그래서 72,000원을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면 이제 90,000원이에요. 그런데 뭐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앞에 매물대 좀 받아내는데 조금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잠깐 멈칫해서 가든지 뭐 바로 가든지, 여기서 더 가면 이제 향후 예상가는 9만 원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래도 항상 올라갈 거만 생각하면 안 되고 이게 눌렸다 가고 눌렸다 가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카카오였습니다. 어떻게 64,000, 68,000원이 바로 나와버렸어요. 알 수 없네. 끝.